자, 따라합시다. 열린 문을 두었으니. 이 빌라델비아 교회, 필로스, 이 사랑이라는 뜻과 아델포스, 형제, 이 합성어입니다. 그래서 형제의 사랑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면 도대체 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어떤 교회였기에 주님께서 칭찬만 하셨던 교회일까? 첫 번째,
주님의 말씀을 지킨 교회였습니다.
이 빌라델비아 교회는 끝까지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. 8절에 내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켰다. 능력은 적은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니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? 그럼에도 불구하고 빌라델비아 교회, 그들이 한 것이라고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죠. 그러기에 시대가 변하고 상황이 변화도 변하지 않는 믿음, 이 믿음을 나에게 주옵소서. 기도하는 성도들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믿음이 더욱 깊어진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되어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. 두 번째, 어떤 교회였다? 사탄을 이긴 교회였다. 우리 사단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알았으면 좋겠어요. 우리 첫 번째 따라합시다. 미혹의 영으로 역사한다. 디모데전서 4장 1절. 믿음에서 떠나게 하는 거예요. 내 믿음이 옛날 같지 않아. 내 믿음이 옛날 같지 않아. 여러분, 이게 여러분 그냥 내 속에서 쉽게 나오는 말 같지만 미혹의 영이 계속해서 그 소리를 하게끔 만드는 거예요. 우리가 안 믿어지니까 후퇴한 거지, 믿어지면 후퇴할 수 없다라니까요. 두 번째, 따라합시다. 불순종의 영으로 역사합니다. 에베소서 2장 2절. 이 불순종의 영, 이 세상 풍조를 계속해서 따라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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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단은 계속해서 그래서 우리를 불순종의 영으로 만들어 가는 거예요. 세 번째 따라합시다. 잠들게 하는 영으로 역사한다. 이사야 29장 10절. 악한 영이 우리에게 잠들게 하는 영, 이것을 계속해서 쏟아 부어주며 분별하지 못하도록 우리의 눈을 감게 해버린 거예요. 네 번째, 허탄한 영으로 역사한다. 에스겔 13장 6절.
아니라
허탄한 것, 그리고 거짓된 점괘. 다섯 번째 따라합시다. 거짓의 영으로 역사한다. 요한복음 8장 44절입니다. 말만 하면 거짓말이에요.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. 왜 그렇다고요? 거짓의 영이 내 속에서 역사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럼 이러한 그 어마어마한 악한 영의 역사, 이 사단의 역사를 물리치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 도대체 어디 있는 것입니까? 오늘 이 빌라델비아 교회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죠. 하나님의 말씀만 붙잡으면 되는 줄 믿습니다. 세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. 시작.
열린 문이 있는 교회였습니다.
여러분, 무엇보다도 교회는 하늘문이 열린 교회가 되어야 한다.
이것이 교회의 꿈과 비전이란 말입니다. 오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하늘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나 여러분, 이 구원의 문이 여러분 앞에 영원히 열려 있을 것이다, 이 착각은 하지 말라는 것이죠. 지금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초청하실 때 믿고 구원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. 우리가 이 땅에서 경험할 수 있는 최대의 비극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고 그냥 돌아가 버리는 인생들이죠. 그렇게 다시 한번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. 지금 이 시간은 주님 만나는 시간인 줄 믿습니다. 그 말씀으로 여러분들 속에 채워질 때 한 주간을 이길 힘이 그 말씀 속에서 나오는 줄 믿습니다.